출발할 때가 됐어. 엣! 출발할 때가 됐어.
아, 우리가 이나즈마에 온 지도 꽤 됐네. 이나즈마에서 이런저런 일들이 정말 많았지? 이번 여정을 통해 정말 많이 성장한 것 같아. 이제 어디로 갈 거야? 응? 왜 그래? 이봐! 왜 우리를 공격하는 거야? 으이, 말할 생각이 없어 보여. 일단 진정시키자.
마무리. 작업 끝. 실례할게.
낙엽이 지는 게 안타.
벚꽃 눈보라.
응? 신의 눈이었군. 사람을 잘못 봤군.
제대로 확인하고 공격을 했어야지! 아니, 누굴 찾든 갑자기 다른 사람을 공격하는 건 위험하다고!
너희들 카에데하라 카즈하라는 사람을 본 적 있나? 너처럼 한손검을 쓰고 듣자하니 바람원소 신의 눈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군. 너와는 상관없다. 모르나 보네. 시간 낭비했군.
으이, 저 사람 대체 뭐야? 밑도 끝도 없이 이상한 칼을 휘두르고 말이야. 게다가 사과 한마디 없다니. 저런 사람한테 함부로 카즈하 정보를 알려줄 리가 없잖아. 뭐야, 그 기분 나쁜 말은. 난 항상 똑똑했단 말이야. 그래도 혹시 모르니 카즈하에게 조심하라고 미리 알려주자. 응? 무슨 생각? 특별한 관계? 그러니까 저 사람이 카즈하랑 아는 사이라는 거야?
맞아, 그런 것 같았어. 하지만 검술만 보면 다들 비슷하잖아. 그것만으로는 아무것도 설명할 수 없어. 일단 위험한 일이 생기기 전에 카즈하한테 가서 미리 알려주자. 남십자 함대가 최근에 이도에서 화물을 보충한다고 들었어. 카즈하도 그곳에 있을 거야. 안녕? 혹시 카즈하가 어디 있는지 알아?
너희들도 카즈하를 찾으러 온 거구나. 역시 엄청나게 대단한 일을 한 게 분명해. <laughs> 이번에 배를 타고 물자 보충하러 왔는데 항구에 들어서자 이나즈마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와 카즈하에 대해서 묻더군. 나즈치 해안의 전투에서 우리 누님이 큰 활약을 했을 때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함대에서 카즈하의 존재감이 그렇게 크지 않아. 게다가 가끔 누님의 말을 거역할 때도 있는데 누님은 크게 신경을 쓰지 않지. 에휴.
아, 아직 카즈하가 무슨 일을 했는지 잘 모르나 보네.
얼핏 듣기는 했어. 라이덴 쇼군의 무상의 일태도를 막았다는 건 들었거든. 그게 그렇게 대단한 거야? 아, 그렇게 말하니 바로 이해했어. <laughs> 그럼 이런 대우를 받는 것도 당연한 일이지. 얼마 전에 텐리오 봉행 사람들이 중요한 일이 있다며 데려갔어. 처음에는 사람을 강제로 잡아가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태도가 우호적이고 존경받는 듯하더라고.
예전이라면 상상도 못할 일이네. 고마워. 그럼 우리는 텐료봉행부에 가서 찾아볼게.
그래, 나는 여기서 구경하는 사람을 상대해야겠어.
어? 너구나?
어서와. 막 안수령 폐지에 대해 이야기하는 중이었어. 온 김에 같이 들어봐. 이번에 카에데하라 카즈하 선생을 부른 건 막부가 우호적임을 알려주기 위해서야. 너희들의 노력 덕분에 오늘처럼 밝은 날이 올 수 있었어. 나 또한 가문의 잘못을 바로잡을 기회를 얻었고 정말 고마워. 쇼군님은 다양한 방면으로 과거의 모순들을 해소하거나 완화하려고 노력 중이야. 삼봉행은 이번 계기를 통해 카에데하라 가문의 명예를 회복시키고 싶어해. 카에데하라 가문의 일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알고 있지? 간단히 말하자면 이나즈마는 과거에 쇼군님의 검 단조 기술을 계승하고 발전시키는 여러 어용 대장장이가 있었지. 그중엔 카에데하라 가문도 있었고. 그러던 어느 날 일부 대장장이들이 스네즈나야로 도망가는 일이 있었어. 그때 카에데하라와 카미사토 가문은 관리 소홀의 책임을 물었고 엄청난 소동이 일어났지. 하지만 그 일의 배후에는 우인단이 있었어. 나중에야 모든 잘못을 카에데하라와 카미사토 가문에게 돌린 건 부당하고 불공평하단 말이 나왔지. 이번에 카에데하라 카즈하 선생이 또 엄청난 공을 세웠으니 쇼군님은 단순히 보상을 주는 것만이 아닌 과거 처분에 대한 보상도 필요하다고 보고 있어. 다만 대장장이 가문이 우인단에게 다시 피해 입는 걸 막기 위해 조사 결과를 공개하지 못하는 점 이해 부탁해.
과분한 말씀입니다. 쇼군님과 막부의 호의를 받을 기회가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기쁜걸요? 하지만 이 호의가 거저 주시는 건 아니겠죠?
괜한 걱정하지 마. 이건 보상일 뿐이니까. 명예를 회복하고 나면 카에데하라 가문은 대장장이 가업을 다시 이어나갈 수 있고 더 이상 떠돌이 생활을 할 필요가 없어. 쇼군님의 보호와 막부의 도움이 있으면 이나즈마 성에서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을 거야.
오랜 시간 비바람을 맞으며 살아와서 대저택에 사는 삶은 적응 못할 것 같네요. 하지만 저희 조상님들은 항상 카에데하라의 이름과 그들이 계승한 대장장이 기술을 자랑스럽게 여기셨죠. 저는 그들의 명예를 바로잡을 책임이 있고요.
아직 결정을 못 내렸나 보군. 만약 제안을 받아들인다면 최근에 떠돌고 있는 자네에 대한 수많은 안 좋은 소문이 사라질 거야.
에? 안 좋은 소문? 오는 동안 칭찬밖에 안 들려서 내가 다 몸둘 바를 모르겠던데.
누군가에게 있어 무상의 일태도는 이길 수 없는 존재야. 그들은 카에데하라 선생이 그 검을 받아냈다는 걸 인정하지 못하는 거지. 당시에 바람 원소 외에 번개 원소를 쓰는 걸 누군가 목격했고 카에데하라 카즈하가 사안을 사용했다라는 소문이 퍼지고 있어.
뭐? 하지만 사안을 쓰는 사람은 엄청 빨리 늙는데 카즈하는 그렇지 않잖아.
맞아. 하지만 동시에 두 가지 원소를 쓰는 상황이 그들에게 더 받아들이기 어려운 부분인 거지.
그런 비슷한 소문이 더 있어요. 전 아직 그런 여론의 중심에서 사람들에게 쫓기거나 의혹을 받는 게 익숙하지 않아요. 하지만 막부가 도와준다면 이런 소문도 잠잠해질 수 있겠죠.
그러니 긍정적으로 생각해봐. 우리 모두에게 다 좋은 일이니까.
네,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럼 이 일은 마무리 짓고 두 사람은 날 무슨 일로 찾아온 거야?
아, 아, 중요한 일을 까먹을 뻔했어.
그런 위험 인물이 날 찾다니. 아니야, 나도 좀 당황스럽네. 내 검술은 가족이 알려줬어. 검을 검증할 때 사용하는 무예지. 백의로 검을 검증하는데 올바른 길로 배워야 해. 모든 검의 품질을 공평하게 검증하기 위해 엄청난 훈련을 거쳐. 그러다 보니 가문 내에서 검을 검증하기 위한 검술이 생겼고 그에 걸맞은 기술도 생겨난 거야. 이건 실용적인 전장 무예와는 많이 달라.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정말 믿기 힘드네.
에이, 그럼 더 조심해야겠어. 그 사람 정말 이상했거든.
그래. 만약 다른 사람을 공격했다면 그 결과는 정말 끔찍할 거야.
그렇다면 내가 사람을 보내 조사 한번 해볼게.
그럼 부탁 좀 드릴게요. 이번 일은 저도 궁금해졌어요. 그럼 이렇게 해요. 방금 그 제안은 저도 생각할 시간이 조금 필요해요. 일단 이들과 습격자를 조사하고 나서 명확한 답변을 드릴게요.
알겠어. 그럼 다들 조심해.
자, 그럼 우리도 그 사람을 찾으러 가자.
성 안의 소식은 탐정소가 가장 많이 알고 있을 거야.
류지
바람과 함께.
안녕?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 왔어. 최근에 카에데하라 카즈하를 찾는 사람 없었어?
아, 이분이 바로 카에데하라 씨? 명성은 익히 들었는데 오늘에야 드디어 만나네요.
그런 예의 차리지 않으셔도 돼요. 우린 지금 습격 사건에 대해 조사 중인데 도움을 좀 받고 싶어서요.
뭐? 당신과 관련된 습격 사건 말인가요? 어... 특별히 기억나는 건 없는 것 같은데. 카에데하라 씨는 지금 이나즈마의 유명인사니 평소에 그를 찾는 사람이 많은 건 사실이에요. 실은 최근 들어 탐정소에도 카에데하라 씨의 개인정보를 수집해달라는 의뢰가 엄청 많이 늘었거든요. 심지어 몇백만 모라를 준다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조금 평범한 의뢰였다면 산고 사장님이 바로 받았을 거예요.
몇, 몇백만? 우와! 으, 아니야, 그래도 이건 아니지.
아, 제 사생활을 그렇게까지 생각해 주시다니 정말 고맙군요.
그럼요. 아무리 그래도 정당한 이유 없이 타인의 사생활을 파헤쳐서 돈을 벌고 싶진 않거든요. 죄송하네요. 얘기가 잠시 샜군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낯선 사람이 카에데하라 씨를 찾는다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지만 습격 사건이랑 관련을 짓는다면 딱히 떠오른 건 없네요.
그럼 저랑 상관이 없어도 되니 최근에 조금 이상한 습격 사건 같은 건 없었나요? 텐료 봉행에서 준 단서도 거의 없고 당신이라면 다른 정보가 있을 것 같아서요.
거리에서 발생한 일이 모두 사장님 귀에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쉽게 말해서 대부분은 보잘것없는 일이죠. 습격자가 사고를 치면 그건 상해 사건이기 때문에 텐료 봉행이 분명 개입할 거예요.
그건 확실히 일리 있어. 어떡하지? 벌써 단서가 끊겨버렸잖아.
근데 야외에서 너희들을 습격한 사람이 다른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다는 게 정말 이상한데? 그게 처음이었던 게 아닐까? 만약 상대가 다른 사람이었다면 너처럼 실력이 뛰어나지 않았을 테니 분명 무슨 일이 생겼을 거야.
네 실력을 알고 있으니 겸손할 필요 없어. 너였기 때문에 무사할 수 있었던 거야. 만약 누군가 나 때문에 다치거나 큰일을 당한다면 엄청 괴로울 것 같아. 피해자한테는 정말 봉변이잖아.
반드시 찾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
카에데하라 씨는 소문과 완전히 똑같네요. 항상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 아무런 고민 없이 쇼군님께도 무기를 겨눈 거겠죠.
아, 과찬이에요. 그때는 충동적으로.
<laughs> 정말 겸손하네요. 당신이 뭘 걱정하는지 잘 아니까 저도 최선을 다해 단서를 모아볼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맞다. 최근 습격에 관련된 일은 아니지만 이상한 일이 있기는 했어요. 혹시 모르니 알려드리죠.
네, 이런 때는 단서가 많을수록 좋으니까요.
요즘 성내에서 두 사람이 거의 같은 시간대에 실종된 일이 있었어요. 그중 한 명은 나가토라고 어느 정도 명성이 있는 수집가예요. 나머지 한 명은 아메노마 유우야. 아메노마 가문의 무사죠.
아메노마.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인데.
맞아. 아메노마 대장간의 주인인 아메노마 토오고의 조카야. 두 성인이 같은 시간대에 실종됐다면 어느 정도 서로 연관된 경우가 많아요. 다만 구체적인 상황은 잘 모르겠어요. 이 일을 떠올린 건 아메노마가 무예가 뛰어나고 검을 잘 다루기 때문이에요. 아마 카에데하라 씨가 찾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알겠어요. 하지만 가능성은 희박해요. 전혀 모르는 사람이거든요. 절 습격할 이유가 전혀 떠오르지 않아요.